벌써 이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낮 동안에는 아주 포근하겠습니다. 먼저 창원의 아침 최저 기온은 삼 도, 진주는 영하 이 도에서 출발했고요. 낮 기온은 쑥쑥 올라 창원과 진주 십삼 도로 평년보다도 최대 삼 도 정도나 높겠습니다. 네, 어제에 이어 오늘도 사천과 하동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꺼진 불도 다시 보는 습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삼일절 날씨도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차차 흐려진 후 남해안에서부터 비가 시작돼 경남 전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의 양은 오 밀리미터 미만으로 아주 적은 편이고요. 이 비는 목요일 오전 중에 그치겠습니다. 네, 이어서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대체로 맑은 날씨와 함께하겠습니다. 다만 현재 일부 내륙에 안개가 끼어 있어서 운전 조심하셔야겠고요. 현재 경남의 대기질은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아침에도 춥진 않습니다. 통영 사 도, 양산은 일 도를 보이고요. 낮 동안에는 활동하기 좋겠는데요. 낮 최고 기온은 김해 십사 도, 의령은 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부 지역입니다. 진주 영하 이 도, 하동은 영 도를 보이고요. 낮 최고 기온은 십사 도 안팎으로 초봄 날씨가 이어집니다. 바다의 물결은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목요일 비가 그친 뒤에는 약간 춥겠고요. 이후 다시 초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